할렐루야. 예, 이 시간 주님 앞에 오후 예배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혜가 충만하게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성경에서 이렇게 찾아보면은요, 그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좋은 공통점은 뭐냐면 무엇보다도 그들이 변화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병든 사람, 오랫동안 병이 들어서 사람들하고 함께 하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었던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치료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이 변화되어지죠. 귀신 들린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어둡고 괴롭고 힘든 시간을 보냈던 그들이 귀신이 떠나가고 이제 자유함을 얻게 되죠. 사로잡힌 자들, 억눌린 자들, 그들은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셨고 예수님께서 만나 주셨을 때 그들에게는 삶의 중요한 변화들이 찾아왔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셨고 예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놀라운 변화의 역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변함없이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선한 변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에서는요, 변화를 얘기할 때 이러한 변화를 얘기한다고 해요. 어떨 때 변화가 일어나냐면요, 충분히 아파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할 때, 그러면 변화가 좀 일어나기 시작한답니다. 또 이런 경우에도 변화가 일어난대요. 충분히 내가 보고 깨닫고 그래서 영감을 얻을 만큼 내가 충분히 받으면 그때 변화가 일어난답니다. 또 이런 경우에도 변화가 일어난다고 해요. 내가 충분히 배워서 이제 스스로 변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그러면 변화가 일어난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충분히 받아서 내가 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을 때 그때 변하게 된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 같아요? 어, 틀리지 않은 것 같죠? 어, 이 정도 되면 변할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정말 많이 아파요? 못 참을 것 같이 아파요? 어, 그러면은 변할 것 같아요. 내가 충분히 깨닫고 영감을 얻으면 변할 것 같습니다. 내가 변하고 싶으면 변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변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충분해야 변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나에게 넘쳐나야 변한다는 얘기예요. 충분하지 않으면요? 넘치지 않으면요?
그러면 세상은 못 변해요. 그냥 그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읽으신 성경 오늘 골로새서 삼 장을 읽었는데요. 함께 읽진 않았지만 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으면, 다시 살림을 받으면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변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니고데모라는 인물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면 우리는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면, 다시 살아나면 우리는 변하는 겁니다. 내가 충만하든 충만하지 않든, 내가 모든 걸 갖췄든 갖추지 못했던 주님께서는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것이에요. 주님의 변화, 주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이 은혜의 변화를 우리가 온전히 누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또한 우리를 통해서 세상 가운데 주님의 그 놀라운 변화의 능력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이 변화를 이루어갈 수 있을까요? 함께 읽으셨던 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해요. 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변했다면, 다시 살림을 받았다면 뭘 찾아라? 예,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있어요. 위의 것을 찾으랍니다. 위의 것을 찾아라. 위의 것에는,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변화되어졌고 변화되어진 사람들이 더 영광 가운데 변화되어지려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위의 것을 찾아야 돼요. 위의 것에 무엇이 있냐면 그곳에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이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요, 예수님을 믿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할 때 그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세요. 그리고 온 인류를 통치하시는 통치자 하나님으로 영광을 회복하신 그 자리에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을 회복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아야 돼요? 위에를 바라보고요, 위의 것을 찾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서 위의 것을 찾고 계십니까? 위의 것을 간절히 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위의 것은 얼마만큼 중요합니까?
그래서 한 절을 좀 더 보려고 그래요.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인데요. 한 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우리가 위의 것을 찾는 자가 된다라는 것은요, 새 사람을 입은 자예요. 거듭났고요, 생명이 우리 안에 있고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입은 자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사람을 입은 사람은 이 땅에 있으면서 어떠한 선한 일들에 힘쓰고 애씁니까? 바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은혜 안에 거해야 되는 겁니다. 새 사람을 입은 자는요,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따르고 무엇을 찾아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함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새로워지는 거고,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고 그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더 품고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위의 것을 찾는 사람, 위의 것을 찾는 새 사람은 어떠해야 하는가? 오늘 함께 읽으셨던 본문의 말씀 십이 절로 십칠 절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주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얻는 새 사람은 어떠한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읽으셨던 십이 절로 십오 절의 말씀에서는요, 위의 것을 찾는 자에게 나타나는 중요한 첫 번째 내용이 다루어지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하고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주님 안에서 인격적으로 새로워지고 자라가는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우리가 거듭나고 새롭게 되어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 때 우리 안에는 누가 함께 하십니까? 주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고요, 내 안에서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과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변화시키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영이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그 거룩하고 사랑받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우리의 인격에 사실은 이런 선한 것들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인격에 아름다운 옷을 입혀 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 주십니다.
주님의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들은요, 주 안에서 우리가 위의 것을 찾는 사람들로 새로운 사람의 옷을 입는 것이에요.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나타난다고 해요. 불만이 나타날 수 있어요. 세상 가운데 있을 때, 사람들 가운데 있을 때 불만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 한다고 말합니까? 불만이 있을 때 서로 용납하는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서로 용납하고 서로 피차 용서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감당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힘으로 아 그래 내가 용납해야지, 내가 용서해야지, 예, 그러면 우리 성격 버려요. 예, 속 사람이 부글부글부글 하다가 예, 속병 들어요. 우리 힘으로 하기가 힘들어요. 그럴 때 우리가 주 안에서 새 사람을 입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모든 것에 무엇을 더해 주신다? 사랑을 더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더해 주셔서 사랑으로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어지고 사랑으로 반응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쉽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감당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면 내 안에서 무엇이 일어나게 돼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위의 것을 찾아야 되고요, 위의 것을 공급받아야 돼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공급받아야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찾아야 돼요. 우리의 인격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게 해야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풍성해지도록 우리가 더 애쓰고 노력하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그 결과는 무엇인가? 우리의 삶에서 이런 것들이 나타난답니다. 그러니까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내가 애쓰고 기도하고 하면서 사랑을 막 불릴 듯 일으키고 싶어요. 근데 이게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우리의 삶 속에 이게 있는지를 찾아봐야 돼요. 무엇이냐면 바로 십오 절의 감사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고 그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우리가 받았는데 그것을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어져 간다는 거예요. 한 몸으로 부름받은 것. 여러분, 한 몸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둘이가 하나 되는 거예요. 그죠? 하나 되어질 때 여러분 행복하고 즐겁고 어떠, 그렇습니까? 아니면 하나가 되면 불편하고 힘들고 괴롭습니까?
하나가 될 때 힘들고 어려운 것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과 하나 되어졌을 때 힘들고 괴롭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고 있으면요, 함께하고 하나 되어지는 건 괴롭고 힘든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안에 사랑이 없고 사랑이 소멸돼 가면 그게 힘들고 괴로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위의 것을 구해야 할 것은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가 그 사랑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으면요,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 감사, 이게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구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 앞에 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위의 것을 구함으로 우리 안에 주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이 내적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감사가 가득가득 넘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한 자가 되는 것이에요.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참 예배자로 모든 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그 자는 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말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되어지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요, 무엇이 우리 안에 함께 해야 돼요? 주님의 말씀이 함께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이렇게 한 줄 있는 게 아니고요. 따라해 볼까요? 풍성하게, 충만하게, 예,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있어야 돼요. 어, 세상에서는 뭐가 충만해야 돼요? 내가 충만해야 돼요. 내가 만족해야 되고, 내가 충만해야 되고, 내가 넘쳐나야 되고, 막 이런 게 중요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새 사람이 된 사람들, 위의 것을 추구하고 따르는 사람들, 그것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무엇이 충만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이 충만할 때 우리를 변화시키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지혜가 우리에게 넘쳐나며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할 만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에게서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배 드릴 때 아, 잠자지 않고, 예배 드릴 때 말씀 잘 듣고, 찬양할 때 찬양 잘 따라하고, 여러분 그게 참된 예배일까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온전한 예물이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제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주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만한 복된 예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내가 무슨 말을 하든 무엇을 하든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충만하여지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또한 감사하는 사람이 됩니다. 사랑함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고요, 주님의 말씀이 충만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말씀이 있는 곳에, 말씀이 풍성해지는 곳에 우리의 자리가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보는 것이요, 말씀을 상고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하는 것이요, 헛된 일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은 주 안에서 우리가 함께 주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이렇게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을 힘쓰는 것이 교회가 가져야 될 당연한 의무이고 자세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돼요? 위의 것을 구해야 돼요. 그리고 무엇을 찾아야 돼요? 위의 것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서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무엇을 향해서 무엇을 찾아야 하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면, 주님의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는 위의 것을 찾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의 사랑이 가득가득 넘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가득가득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위의 것을 사모하십시오. 위의 것을 찾으십시오. 선한 인격으로 우리의 사랑을 이루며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새 사람을 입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곧 사월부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사모하고 말씀을 배우는 또 귀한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모하시기 바래요. 위의 것을 구하시기 바래요. 그것을 찾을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우리에게 새 사람의 옷을 더 입혀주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하세요.
그 부르심과 초대에 우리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손에 있습니다. 제 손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한번 보여드려야죠. 예, 여기에 아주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을 살릴, 그죠? 네, 어, 상반기 훈련 신청서가 있어요. 여러분들 신청하세요. 아니요, 전 여러분들에게 하나도 요만큼 예, 부끄럽지 않습니다. 저는 해야 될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줄 믿어요. 여러분, 교리 여러분 아셔야 돼요. 말씀 파노라마 아셔야죠. 묵상하는 게 뭔지 아셔야죠. 기도하는 게 뭔지 아셔야죠. 성경 말씀이 뭔지 아셔야죠. 그곳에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를 만나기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십니다. 이 일에 우리 모두가 동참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주님을 만나고 우리가 위의 것을 찾고 주님 앞에 나갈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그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추는 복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영광에 동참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